짜다단! 스위스를 대표하는 좀 준비해 왔습니다. 블라인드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못생김 주의, 안경 벗었습니다. 음, 와, 진짜 맛있다. 이 집 스위스를 잘하네. 스위스 맛집 담당 집사 김영철입니다. 자, 오늘은 또 어떤 스위스 맛을 씹고 뜯고 맛볼지 스위스에서 도착한 알집을 언박싱해 볼게요. 어? 이걸로는 지금 여러분 뭔지 아무것도 모르겠죠? 옐로우, 뚜루루루, 옐로우. <laughs> 짜잔! 아기들의 주식 분유네요. 근데 스위스랑 무슨 관련이 있을까 싶겠지만 바로 네슬레 로고가 자, 이 브랜드에 큰 힌트가 있습니다. 네슬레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나요? 우유에 타먹는 초코가루 네스퀵 제조사가 되겠습니다. 가루 우유라고 할 수 있는 분유와 초코가루로 유명한 식품 제조사 네슬레. 스위스가 어떤 이야기들로 얽혔는지 알아볼까요? 오늘 주제 바로 이겁니다. 폴더 열기 클릭 클릭. 스위스에 분유가 없었더라면 밀크 초콜릿은 세상에 없다. 스위스를 대표하는 수많은 특산품들이 있지만 그중에서도 특히 유명한 건 초콜릿이죠. 일 인 초콜릿 소비량이 무려 십이 킬로그램, 초콜릿 생산량, 판매량, 수출량에서도 세계 최고를 기록하고 있는 대표적인 초코국인데요. 스위스는 특히 밀크 초콜릿의 나라로 불리는데요. 그 이유는 스위스에서 세계 최초의 밀크 초콜릿이 탄생했기 때문이죠. 스위스 하면 낙농업이 발달한 국가잖아요. 스위스 치즈와 밀크 초콜릿의 맛이 좋은 이유도 우유가 한몫하고 있죠. 알프스의 한적한 초원에서 풀을 뜯고 자란 건강한 젖소가 만든 신선하고 맛있는 우유는 정말 I love 우유. <laughs> 그거 아세요? 의외로 유럽에서 초콜릿이 가장 늦게 유입된 국가가 바로 스위스라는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위스가 어떻게 초콜릿계의 일 인자가 되어서 특히 밀크 초콜릿을 스위스의 상징으로 만들어낸 걸까요? 이야기는 두 명의 스위스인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스위스의 쇼콜라티에로 활동하던 다니엘 피터는 자신의 어린 딸이 즐겨 먹을 수 있는 달콤한 초콜릿 레시피를 만들기 위해서 무려 팔 년, eight years 동안이나 연구에 매달린 건데요. 여기서 결정적인 도움을 준 게 바로 앙리 네슬레였죠. 스위스에서 나는 우유를 주 재료로 농축 우유를 포함한 다양한 유아식품을 만들어냈습니다.
다니엘 피터는 앙리 네슬레가 개발한 분유를 코코아 버터와 카카오 가루에 첨가해서 쓴맛을 없앤 부드럽고 달콤한 초콜릿을 만들어냅니다. 스위스 밀크 초콜릿의 시작이자 전통이 되었죠. 앙리 네슬레와 다니엘 피터의 합작품인 밀크 초콜릿이 유럽 초콜릿 시장의 판을 흔들자 여기에 힘을 보탠 또 한 명의 스위스인이 등장합니다. 천팔백칠십구 년 스위스의 수도 베른에 초콜릿 공장을 차린 루돌프 린트인데요. 린트는 초콜릿을 가열해 대형 롤러로 수시간 저어주는 conching machine을 개발을 합니다. conching은 당시 기술로는 해결 못했던 초콜릿의 모래알 같은 식감을 벨벳처럼 부드럽게 크리미하게 바꿔주는가 하면 다크 초콜릿 특유의 쓴맛을 줄여주는 파격적인 기법이었죠. 아, 여기서 한 가지 비하인드 스토리를 풀자면 conching machine 개발은 실수가 낳은 선물이었습니다. 루돌프 린트는 카카오 콩을 으깨는 기계를 끄는 것을 깜빡하고 퇴근하게 되는데요. 사흘 후 돌아오니 콩에서 나온 카카오 버터와 향긋한 냄새가 진동을 했고 이때부터 conching 기법에 몰두하게 되죠. 될 놈 되른, 이럴 때 쓰는 말인가요? 이쯤에서 눈치채셨겠지만 루돌프 린트는 면세점 초콜릿으로 유명한 린트 초콜릿의 창업자입니다. 어쨌든 스위스인들의 창의적인 초콜릿 제조법들을 통해 스위스는 밀크 초콜릿의 고향이 되었고 부드러운 식감과 강한 풍미로 세계적인 명성을 얻게 됩니다. 짜자잔! 스위스를 대표하는 초콜릿을 좀 준비해 왔습니다.
It's sunny as I fall out from the sky, and I'm wondering what I do.
요게 이제 네슬레의 유명한 키캣, 밀크 초콜릿의 역사를 만든 세계 최대 식품업체 네슬레사의 베스트셀러가 되겠습니다. 나눠 먹기도 좋잖아요. 칸 딱 있어가지고 이렇게 딱 칸이 딱 나눠지니까 요거 이렇게. 이건 이제 까이의 초콜릿인데 이게 천팔백십구 년 스위스 최초의 초콜릿 공장을 세워 대량 생산을 이끈 루이 까이의 이름을 딴 브랜드입니다. 재미있는 사실이 네슬레와 함께 밀크 초콜릿을 탄생시킨 딸바보 다니엘 피터의 장인 어른이 바로 루이 까이에입니다. 대대로 대박난 초코 집안이죠. 스위스를 여행하게 된다면 스위스에는 대표 테마 열차인 초콜릿 트레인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골든 패스 서비스와 까이에 네슬레사의 콜라보로 탄생한 관광 상품입니다. 이 열차를 타면 재즈 페스티벌로 유명한 몽뚜레에서 출발해서 그뤼에르를 경유해 까이에 네슬레 초콜릿 박물관까지 풀코스로 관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 초콜릿은 앞서 소개했던 입안에서 살살 녹는 초콜릿을 탄생시킨 린트사의 초콜릿이 되겠습니다. 초코볼 속에 초코크림을 넣은 린도르가 베스트셀러인데요. 스위스 가면 꼭 사야 할 초콜릿 일 위. 요게 또 면세점 필수 쇼핑템이라고 합니다. 이건 한 방에 먹어야 돼요, 그죠?
안에서 린도르, 린도르. <laughs> 레더라 초콜릿. 요게 이제 스위스 대표적인 프리미엄 수제 초콜릿 레더라입니다. 야, 요거는 거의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서로 선물해주는 그런 것 같은데요. 천구백육십이 년에 루돌프 레더라가 설립한 브랜드로 앞서 나온 브랜드에 비해서는 역사가 짧은 편이지만 전 세계 특급 호텔과 유럽 항공사 등에 공급되는 명성 높은 고급 초콜릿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국내에도 매장이 있다고 하니까 스위스의 맛을 미리 맛보는 것도 좋겠네요. 아, 아 선물 받아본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이런 쪽으로 허언증이 있거든요. <laughs> Take a look at it. 초콜릿이 두툼하니까 크리스피함이 느껴지죠? 이렇게 막 케이크처럼 이렇게 다 아기자기하게 만들어놨어요. 이렇게. 토블론! 이게 천구백팔 년 스위스 베른에서 장 토블로가 첫 선을 보인 초콜릿입니다. 하루 출하량만 백삼십 톤이라는 스위스 전통 브랜드 토블론인데 많은 관광객들이 스위스 가면 꼭 이 토블론 초콜릿을 들고 마테호른 산 앞에서 이런 인증샷을 남긴다고 합니다. 마테호른 정상을 포장지에 옮겨놓은 만큼 토블론엔 스위스에 대한 남다른 애정이 담겼다고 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딱 잘라서 먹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아, 이렇게. 음, 초콜릿을 정통을 먹는 것 같아요. 초콜릿은 이래야지 하는 느낌처럼. 아, 아 이게 곰이네요. 야, 여러분 이거 다시 나중에 보세요. 눈을 그려놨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곰이었어요, 여러분. 음. 네, 아, 보여드릴까요? 곰 좋아요? 두산 베어스 팬이에요? 스위스 초콜릿의 특징이 맛과 향이 부드럽고 끈적임이 없으면서 잘리는 면이 깔끔한 편이라고 합니다. 그냥 일단 쉽게 말하면 버릴 거 일도 없어 그런 느낌인데, 스위스 초콜릿을 쭉 만나봤는데 약간 스위스 초코 전문가가 좀 된 것 같은데 초콜릿 블라인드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스위스, 한국, 미국, 벨기에. 만져보는 거 상관없어요? 스위스 아니야. 아, 다 미국 초콜릿 같은데? 아, 이게 지금 제일 덜 달면서 이게 약간 느낌이 맞아, 이거 하나죠?
근데 셋 다 미국 것 같은데. 스위스 아니야. 이거 세 번째 거. 오! 와! 맞지? 어머머. 어, 미국 미안. 나 막 이것도 막 미국 처음에 다 막, 응. 아, 세 번째에서 딱 뭔가 걸림 없이 쫙 넘어가는 게 세 번째에서 딱 왔어요. 그래서 제가 막 브리핑을 하면서 공부한 게 좀 헛되진 않았네요. 오늘 못 맞췄으면 마지막 방송 될 뻔했거든요. 네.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은 달콤함, 국가가 허락한 유일한 마약 초콜릿. 언젠가 스위스 여행을 간다면, 하게 된다면 오늘 알집을 참고해서 하루 정도는 초콜릿 데이로 일정을 짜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집사는 이만 물러가야겠어요. 다음에도 스위스 맛집 탐방은 계속되고요. 언제나 김집 사랑해. 흔들리는 초코 속에선 내 스위스 향이 느껴진 거야. 오늘도 맞췄던 거야. 정답 맞췄던 거야.